야, 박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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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씨, 저거 박지 말라고.
왜?
안 박을, 안, 보- 보이는 거 안 좋아서 그걸 안 건데 그걸 박으면 어떡하냐 거기다가 보기 안 좋아서 그런 건데 짱구야. 아유, 씨.
고기가 좋다고?
그래.
불편하잖아.
에이, 씨. 참가자미.
참가자미.
여기 성대.
성대 청어 청어
이게 청어. 어, 어.
아 이게 참가자미,
청어
음, 이게 청어.
이게 청어,
참가자미, 성대.
그게 바로 난 내가 답장했잖아요. 제가 제가 간다고.
스파클링 와인. 아우 맛있어요. 형님 맛 평가 한번 해줘요.
그럼 저 편의점 안 갔다 와야지 뭐.
맛있어?
나는 소주가 좋아.
아, 이럴 줄 알았거든.
어, 동해에서 사온 참가자미입니다.
이거 먹어봐, 이거.
그런 거야?
성대, 성대. 성대 하정우가 집에 백병씩 사놓고 먹는 거잖아.
이거?
음.
음. 또 별로지?
시끌지 않은 씨발.
음.
이거 좀 부드러운 거 같네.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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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적포도주.
아 레드 와인이라고 하세요. 뭐 적포도주야.
이 적포도주다 이게 적포도주.
야, 논두렁 아저씨라, 얘.
좀 더 넣어요.
없어. 왕신아 여기 냉장고 안에 튀겼냐?
어?
어허, 어허, 이게 이게 50만 원치요.
어허.
근데 좀 먹은 것 같다. 없다. 아 비겼어요 어제.
홍명보 개새끼, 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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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하고 비겨?
예.
이게 말이 되는겨?
아들이 그 이야기가 그 이야기구나. 게임 볼 필요 없다고 한 게.
아유. 아유. 한 잔 먹고, 야, 가자. 하고 진짜 걸어가도 되는 거야.
걸어가도 되고 자전거 타고 가도 되고 싱싱하고 가도 되고 얼마나 좋냐고 이게 시내 한가운데.
야 두경 두경 너 빨리 이사 너만 이사 오면 돼.
나 이거 다 줬어.
내일 모레 와.
어.
오래, 오래 와, 오래.
얘만 이사 오면 돼. 아니 형 거기 있으니까 백종원 같아.
네 명이 먹으려고 시켰더니 하나가
야, 한 잔해요.
아 앉아.
깨졌어.
한 잔이요.
응.
동정아 괜찮지 않냐 이거?
한 잔이요.
어.
한 잔, 한 잔씩 따르면 끝.
하나 하면
이거 야 영식아,
어.
저거는 두 잔씩, 두 잔씩은 먹, 두 잔 그러면
동정아 이거 무슨 와인인가 맞춰봐.
저장하기 어려워.
끝. 그러니까 저걸 먹자.
광고 보고. 뜨근해 까베르네 소비용이랴. 시내산 와인이고.
얼마짜리요?
공기와 와인을 접촉시키는 거죠?
아니요. 라고.
이걸 봐야 돼, 이거를.
음. 배너 봐봐 지금.
왜 이게 나와요? 그럼 우리 몸속에 이게 들어가는 게? 진짜로 내가 그래서 내가 시, 심각해 갖고 내가
형준 이거 빼봐.
왜?
난 이거 찍는데. 나 설거지 해야 돼?
선수 내비.
딴딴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7땡 9땡 장땡 389 땡
빰빰빰빰 빰빰빰빰 따라라라라라라라 우와.
보이차죠.
보이차.
그건 원샷이야?
아니.
해야지.
형, 나 원샷 할 뻔했잖아. 저 스위치로 가겠어.